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주택과 창고가 건축되어 있음에도 현재 토지 시세의 절반 정도의 가격으로 나온 매물이고요. 다양한 활용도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뭐 굉장히 좋은 기회로 예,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거제 지역의 촌집인 것 같습니다. 현 매물에 대한 입찰 포지션은 그 본 영상의 중간에 예, 본 소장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입하는 도로가 그래도 이제 비교적 넓게 예, 만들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뭐 앞쪽으로 창고가 예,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에 뒤쪽으로는 이제 개량 지붕이 올려져 있는 예, 전통 시골집이 예, 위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뭐 콘크리트 구조로 예, 창고가 함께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마당에는 이제 수풀이 많이 자라 있고 입구 쪽에도 수풀들이 예, 많이 자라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뭐 도로변 쪽으로 차량을 이제 주차할 수 있도록 뭐 적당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현 매물 같은 경우에 조금만 보수를 하시더라도 뭐 굉장히 깨끗하게 예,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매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많은 유찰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뭐 투자 효과도 예, 굉장할 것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주변 환경은 이렇게 아파트 단지들이 예, 조성이 되어 있는 모습에 바로 옆쪽으로는 농경지가 펼쳐져 있는 예, 그런 모습입니다. 현 주택 뒤편으로도 이제 토지가 있다 보니까 뭐 뒤편에 있는 토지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쪽으로 이제 진입하는 도로는 뭐 차량 한 대가 예, 충분히 지나다닐 수 있는 예, 폭을 가지고 있고요. 주택 옆쪽으로도 이제 이렇게 다른 분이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담이 있다 보니까 지금 뒤쪽은 예, 일반 나대지 형태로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바로 옆쪽으로 이제 도로가 이렇게 접하고 있는 조건으로서 현 매물은 그 토지를 분할을 해서 예, 뒤쪽 부분은 매도를 하셔도 예, 될 듯한 그런 조건인 것 같습니다. 방금 제가 이제 촬영을 오는 당시에 도로변에서 이제 뱀이 지나가는 모습을 확인을 했었고요. 이제 그 모습으로 봤을 때 뭐 굉장히 자연 환경은 깨끗하게 예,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내역에 대해서 한번 사무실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현매물의 지도를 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현매물 같은 경우에 뭐 메인 도로변에서 마을로 들어가는 진입도로를 통해서 예, 조금만 이동을 하셔도 만날 수 있는 예, 위치이고요. 뭐 진입하는 도로는 승용차가 지나다니기에는 그렇게 큰 무리가 없지만 대형 차량이 진입하기에는 조금 조금 어려운 예, 폭을 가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 지나서 예, 큰 도로를 통해서 이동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도로도 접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주변으로는 아파트 단지와 예, 면 소재지가 위치를 하고 있는 예, 그런 장소에 틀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현 위치에서 전원생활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한테도 상당히 좋은 조건이지만 일상적인 생활을 하시는데도 예, 전혀 무리가 없는 상황이고요. 자녀가 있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도 인접해 있다 보니까 뭐 주변 환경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예, 그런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골집이 예, 토지의 거의 중앙에 예, 건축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으로 창고가 건축이 되고, 그리고 그 다른 주택 한 채가 예, 이쪽으로 건축이 되어 있는 예, 그런 모습이고요. 집 뒤편으로 넓은 나대지에 이제 토지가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현 위치는 뭐 텃밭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현 위치를 이제 분할을 해서 옆쪽으로 이제 도로가 있다 보니까 별도의 이제 전원주택지로 예, 매도를 하시거나 앞쪽을 예, 매도를 하시는 부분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예, 그런 물건일 것 같습니다. 현재 굉장히 좋은 이제 입찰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뭐 전략만 잘 수립을 하신다라고 하면 전원생활도 하시면서 투자 수익도 예, 바로 얻을 수 있는 예, 그런 매물일 것 같고요. 뭐 주변은 산으로 예, 둘러싸여져 있는 장소에 위치를 하고 있는 조건에 바다 또한 굉장히 인접한 예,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부산권과 경남권에서 거가대교를 타고 이제 이동을 하시게 되면 뭐 거제를 도착해서 예, 한 십오 분 내외에도 예, 이동을 하실 수 있는 위치이고요. 바로 인접한 위치에 이제 거제권 어디로든 이동을 할 수 있는 예, 국도를 접하고 있다 보니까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예, 도로망 또한 상당히 좋은 예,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현매물의 뭐 상세한 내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소재지는 경상남도 거제시 하청면 실전리에 위치를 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삼백사 평이 소유권 이전이 되고 건물 면적은 육십이 평이 건축이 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현재 감정가는 사억 팔천사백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조건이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팔월 십구일에 사 차 기일이 예정이 되어 있고 현재 최저가는 일억 육천육백만 원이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현매물 같은 경우에 뭐 본소장의 입장에서도 솔직히 욕심은 나는 물건이고요. 그래서 일 차적인 포지션은 당연히 앞전 차수 금액 이억 삼천칠백만 원 금액에서 이억 사천만 원을 넘기는 부분이 첫 번째 입찰 포지션이고요. 만약에 이제 본소장이 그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뭐 확률은 낮지만 이억을 살짝 넘긴 포지션에서 두 번째 입찰 포지션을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토지는 이제 계획관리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대지로 전용이 완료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건물은 이제 주택이 스물한 평, 그리고 단독주택이 스물아홉 평 건축이 되어 있는 조건이고요. 지금 제주의 건물로 이제 주택으로 등기가 되어 있는 열두 평의 건물이 함께 만들어져 있습니다. 최초 사용 승인 일자는 천구백삼십오 년이고요. 이천칠 년에 그 증축이 된 것으로 파악을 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현재 임차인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분은 총 세 분으로 확인이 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실제 점유자는 없는 상황이었고요. 보증금은 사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오백만 원으로 되어 있고 대항력은 모두 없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는 매물이고요. 뭐 오늘 거제지역 매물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물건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